아니, 안 줬어.
들어보세요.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기 보니까 오늘 우리 찬양했던 말 나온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자녀 이런 말이 나왔어요. 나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우리 배웠지 오늘?
선생님, 나 뭐라고 써져 있는지 알아요.
그래요? 그러면 오늘은 오 그래, 이거 그러면
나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와우.
주은이가 다시 한번 크게 읽어줘봐.
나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시작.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주은이 언니가 읽어줬네. 한글 잘 읽어가지고.
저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한번 읽어봐. 맞았어요. 우리 다 같이 읽어보자.
와우.
시작.
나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오늘은 보니까 이 글씨 안에 노란색도 있고 검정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하얀색도 있고 무슨 색이에요?
와, 아니야. 앞에 다 만져.
초록색.
노란색, 노란색.
오늘은 어떻게 읽을 거냐면 검정색은 작게 읽고 색깔 있는 것만 크게 읽을 거야. 전도사님 먼저 해볼게. 누구든지 그분을 영접하는 사람들, 그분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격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읽었어요.
중간만 왜 이렇게 커요, 목소리가?
중요한 말이기 때문에 전도사님 크게 읽은 거야. 근데 우리 다 같이 읽을 때는 뭐라고요?
중간만 왜 이렇게 커요?
응?
중간만 왜 이렇게 목소리가 커요?
그럼 우리 다 같이 크게 해볼까? 계속 크게?
네.
준비됐어요? 누구든지 그분을 그분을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들
누구든지 누구를 그분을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들
만져.
그분의 이름을 예수님의 이름을
그분의 이름을 예수님의 이름을
네.
믿는 사람들에게는
믿는 사람들에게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이거 뭐야? 뭐야?
자녀. 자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격을
자격을 주셨습니다. 주셨습니다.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요한복음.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1장 12절 말씀. 여기 보니까 어려운 말이 나오는데 뭐냐면 영접. 아, 너무 어렵다, 영접. 그리고 자격. 이거 너무 어렵지? 영접은 뭐냐면 전도사님이 전에 한번 설명해 줬는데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
저기요, 문 좀 열어주세요. 안에 계세요?
엄마 나거든 찾았거든.
누가 문을 두드리거나 아니면 띵동 띵동 누구 안에 계세요?
내 손.
이렇게 밖에서 누가 문을 두드리잖아. 우리가 가서 문을 열어주면 그 사람이 어떻게 들어오지?
난 맨날 아빠가 그러는데요.
우리가 문을 열어줘서 그 사람이 우리 집으로 들어오는 거를 우리가 영접이라고 하는 거야.
그런데 여기 보니까 누구든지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들 그랬어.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 마음의 문에 문을 두드린대.
하지 마.
얘들아, 너의 마음속에 내가 살아도 되겠니?
하지 마.
내가 들어도 되겠니? 라고 문을 똑똑 두들기실 때
강희가 저 계속 건드려요.
형을 너무 좋아하네, 강이야. 형아, 근데 예배 드릴 때는 이렇게 하면 안 돼. 기다려. 이따가 놀 때. 알았지? 예수님이 얘들아, 내가 너희 마음속에 들어가서 살아도 되겠니? 하고 똑똑 두들길 때 예, 예수님 제 마음에 들어오세요 하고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는 것을 우리가 영접이라고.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거야. 어떤 걸 믿는 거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대신 죽으신 걸 믿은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셨지만 다시
어? 벗을래?
사랑.
살아나신 것을 믿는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은 뭐가 된다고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강희가 하지 마.
하나님의 자녀는 뭐야?
예수님한테 절도 해야 돼요, 절.
절도 해야 돼요? 절은 안 해도 될 것 같고 기도하세요. 하나님의 자녀는 뭐냐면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이 되는 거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놀라운 자격이 생겨. 이 자격은 뭔 줄 알아? 어디에 갈 수 있게 되는 거냐면, 사랑아, 어디에 갈 수 있는 거야?
천국!
맞아!
비 나왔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어요. 전도사님이 무슨 그림 갖고 왔는데 우리 친구들 기억하고 있나 한번 보여줄게.
나 비 나왔는지 알았어. 나도 알아. 아, 나 기억나요.
너네 이 할아버지 누군지 기억나?
아브라함!
에이, 아닌데.
요셉!
아닌데. 이 사람은 누구였냐면 우리 옛날에 예수님이 마리아가 예수님 낳기 전에 마리아가 찾아갔던 집 기억나? 이 할아버지의 이름은 사로 시작하고 세 글자예요. 사, 가, 랴.
사가랴.
사가랴 할아버지 기억나?
사갈
근데 이 사가랴 할아버지한테는 할머니가 있었는데,
할머니가 아기 낳는다고 했는데 안 믿었어요.
어머, 어머,
그래서 말 절대 못했다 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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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니 아니
어머머머, 깜짝
천사가요.
아니 비나 아니야.
놀랐어. 어떻게 알았어? 얘들아, 엘리사벳 할아버지는, 할머니는, 맞아.
저 옛날에 기억났어요.
엘리사벳 할머니는 아기를 낳을 수가 없었어. 그래가지고 할머니 할아버지 될 때까지 둘이서만 살았잖아. 근데 그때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셨는데 그 천사 이름 기억하는 사람 있을까? 네 글자. 가로 시작해.
가브라?
가. 가브라함은 아니고 가브리.
아, 가브리야.
아닌데.
가브리야.
가브리야 아닌데.
가브리아.
가브리엘.
가브리엘 천사가 사가랴 할아버지한테 나타났잖아. 엘리사벳 할머니가 아기를 가질 거예요 라고 얘기했는데, 어머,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다고?
안 믿었어요. 말을 절대 못했어요.
말을 못하겠어. 맞아, 맞아.
이렇게 했는데 못 알아들었어요.
맞아, 맞아. 이렇게 했는데, 야, 하니까 진짜.
그래가지고 글씨를 써서
와.
맞아, 그랬지.
말해줬어요.
그래가지고 진짜로 할머니가 아가를 임신해가지고 그 아기를 낳았는데 그 아기의 이름이 뭔지 알아요? 요한이었어. 요한. 요한.
우와. 왜 나는 요새만 다 기억나는 거야?
이 아기가 바로 이렇게 컸어. 어머, 그 요한이 커가지고요 30살이 됐어.
가난해. 바이.
30살.
어?
얘들아, 진짜 진짜
아니잖아.
마미.
컸지?
아니야, 아니야.
근데 얘들아, 너네 보니까 이 요한은 어떤 옷을 입고 있는 것 같아?
어.
더러운
더러운 옷? 이거 뭔지 알아?
지푸라기 옷.
이 옷?
지푸라기.
지푸라기 같아요? 이 옷은 무슨 옷이냐면 너네 낙타라는 동물 알아?
네, 알아요.
등이 볼록볼록 나오는 낙타?
네, 알아요.
그 낙타의 털로 만든 옷을 입었어요.
케어모. 케어모.
맞아, 맞아. 그리고 허리띠도 했대. 허리띠. 허리띠는 가죽으로 된 허리띠를 했는데요. 이 요한은 집에 살지 않았어요.
밖에.
할머니 할아버지랑 집에 같이 살지 않고 어디 살았냐면 사막에 살았어요. 너네 사막이 뭔 줄 알아? 물도 없고 너무 덥고, 맞아.
거기 더워요.
다 바닥에는 다 뭐야?
거기 케어모 있는, 거기 케어모 사는데.
맞아, 거기.
그리고 사막 여우 있는데.
맞아. 거기는 다 모래밖에 없어가지고 동물도 살 수 없고.
그래도 물도 없고 너무 더운데 햇빛만 찌는데.
그런데요, 맞아. 요한은 그런 데서 살았어.
모래밖에 없어.
거기는 먹을 게 많이 있었을까?
돌도 있고 돌도 많고.
없어. 맞아. 우리 요한이 뭐 먹고 살았나 한번 볼까?
어?
손에 들고 있는 거 이거 뭐 같아? 이거 곤충 이거 뭐야?
물고기.
어?
물고기.
물고기?
메뚜기라고 알아? 너네 깡총깡총 뛰어다니는.
아, 네.
어!
물고기 너무 빨리 튀는
요한은 맨날 이 메뚜기 잡아먹었어.
선생님은 왜 말하는 거 다 모르는 줄 알아요?
왜요?
우리 다 아는 것만 나오는데.
그래? 너네 그럼 이거 뭔지 알아?
꿀.
이거 아닌데? 뭐 같아?
꿀.
어?
꿀.
꿀? 맞아, 이거 꿀이야. 그러니까
Honey.
허니?
요한이
오, 잘하네.
Honey.
사막에서 뭐 먹고 살았다고? 메뚜기하고 꿀을 먹고 살았대.
Honey. Honey. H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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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ney.
근데 이 요한이 있잖아요.
Honey 하지 마.
사막에서 살다가 사람들이 있는 마을에 내려가면은 맨날 맨날 하는 일이 있대. 그 일이 뭔지 알아?
말이 흰돌이 털이야?
여러분, 이제 곧 예수님이 오실 거예요. 곧 예수님이 오시면 여러분은 그분을 마음에 영접하셔야 해요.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세요. 예수님의 이름을 믿으세요. 그런 사람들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답니다. 하고 매일매일 사람들에게 전했대.
이 사람들은 있잖아요. 요한을 너무 좋아했어요. 우와, 우리 마음속에 있는 죄를 이제 예수님이란 분이 오시면 다 깨끗하게 용서해 주신대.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이 될 수 있게 해주신대 하면서 이 사람들은 요한의 말을 귀 기울여 들었어요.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을까? 이 사람들한테는 필요한 게 있었어. 이 사람들 필요한 건 두 가지였어요. 이 사람들에게 필요한 거는 첫 번째, 빛이었어요. 빛. 빛이 왜 필요할까? 어디에 빛이 필요하냐면 마음속에 빛이 필요했어요. 왠 줄 알아요?
거꾸로
죄를 가진 사람들의 마음은 아주 어두워. 그래서 밝은 빛을 필요로 하는 거야. 이 모든 죄가 사라지고 천국에 가기 위해서는 어두운 죄가 깨끗해져야 돼. 그러려면 밝은 빛이 필요한데 그 밝은 빛을 가지고 있는 분이 누굴까, 하준아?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이 그 빛을 갖고.
예수님.
그리고 이 사람은 또 뭐가 필요하냐면 생명이 필요해. 첫 번째 사람은 뭐가 필요했어? 빛이 필요했어. 두 번째는 뭐가 필요하다고? 생명. 근데 어떤 생명이냐면 전도사님 따라해보자. 영원한 생명. 뭐라고요?
영원한 생명.
우리는 여기서 살면은 점점 어른이 되다가 나중에 할머니 할아버지 되면은 죽지요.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살 수 없죠. 근데 우리가 어디에 가면 영원히 살 수 있어요?
천국.
천국에 가면 영원히 살 수 있어요. 여기에 모여있는 이 사람들은 전부 다 마음속에 빛이 필요했어. 하나님, 저에게 어두운 죄가 있어요. 예수님, 제 마음에 밝은 빛을 주셔서 죄를 용서해 주세요. 저는 빛이 필요해요. 여기 있는 사람들은 빛이 필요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리고 또 뭐가 필요한 사람들이라고? 영원한 생명이 필요한 사람들. 하나님, 저는 하나님 나라 천국에서 영원히 살고 싶어요. 사랑아, 이렇게 필요한 모든 것들 누가 가지고 계신다고요? 예수님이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요, 누굴 기다렸냐면 여기 써있어. 메시아?
조명이 아예.
헉, 메시아가 누구지? 메시아? 메시아는 무슨 말이냐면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 이런 뜻이에요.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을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 오실 거예요. 메시아가 오실 거예요. 이렇게 기다리고 계셨던 분이에요. 근데 우리를 구원하신 분은 딱 한 분밖에 없잖아, 얘들아.
메시아가 누구예요?
누구예요?
예수님.
예수님이에요. 그 예수님.
다 똑같은 사람이에요.
그래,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이었어. 그래서 요한이 이렇게 말했어.
왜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기로 마음에 결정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싶다면 세례를 받으셔야 돼요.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전도사님, 저 아기 때요. 엄마 아빠가요. 저 세례 해주셨어요. 세례 받게 해주셨어요. 목사님한테서.
뭐예요?
기억나? 너네 기억 안 날까?
난 기억나요.
너네 엄청 어렸을 때, 아기 때, 이렇게 아기 때
조심해. 자기야. 머리 잡고 있어.
난 기억 안 돼요.
엄마 아빠가 사진
왜냐면 나 사진 봤어요.
아야야야.
봤어요? 교회에서 목사님께 자, 하나님의 자녀 예수님을 믿기로 결정하겠어요 하면 엄마 아빠가 아멘 이렇게 대답해 주셨을 거예요. 이거를 세례라고 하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이제 이제 좀 자라잖아. 15살 되면은 이렇게 세례를 다시 받을 거예요. 그래서 물로 이렇게 손에 묻혀가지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이렇게
음.
이렇게요?
목사님께서 세례를 해주실 거예요.
이렇게 나
근데 지금 봐봐. 요한이 뭐 하고 있어, 요한이?
물 이렇게 붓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이 정말 정말 예수님을 믿고 마음속에 모셔드린다면 이제 세례를 받으세요 하고 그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고 있어요. 얘들아, 우리는요 마음속에 뭐가 필요하냐면 두 가지. 빛이 필요해. 그 다음에 뭐가 필요하냐면 영원한 생명이 필요해.
손
영원한 생명. 전도사님, 저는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어요. 손 들어보자. 저는 예수님을 믿고 있어서요. 하나님 자녀예요. 저는 천국에서 영원히 살 수 있어요. 손 내리세요.
기도.
전도사님, 저는요 저 사람들처럼 영원한 생명을 갖고 싶어요.
기도하는 제가요.
안 돼.
영원한 생명이 필요해요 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네, 안 돼.
그 친구들은 오늘 전도사님하고 기도할 거예요.
안 돼, 안 돼. 이따가.
예수님, 제 마음에 들어오셔서 제 마음에 빛을 비춰주세요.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거예요. 근데 얘들아, 너네 이렇게 동생들 막 돌아다니고 있는데 어쩜 이렇게 예배를 잘 드려요? <gasps> 동생들 이렇게 놀고 있는데도.
저 학교에서 랩했는데 에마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너무 멋있다, 너네. 그래요. 그랬구나.
근데 마음이 괜찮아요.
그랬어? 여기 보니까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 것 같아? 지금 이 사람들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
기다리고 있어. 누구를 기다리고 있어?
하나님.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시고 하늘나라에 올라가셨을 때,
근데 선생님, 예수님도 하나님이잖아요.
맞아요. 어떻게 알았어요?
성령님이 예수님이잖아요.
성령님도 같은 분이시죠.
성령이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은 같은 분이셔.
성령님이 우리 마음에 있어야 되는데 성령님이 도망가면 우리는 죄가 있어요.
근데 성령님 있잖아. 주은아, 여기 전도사님 말씀 하나 읽어줄게. <gasps> 그런 생각을 했었어? 여기 말씀에 보니까 고린도 전서 15장 3, 4절 전도사님 한번 읽어줄게요.
가자, 일로 와봐. 가자, 일로 와.
성령님이 도망가면 우리에게 죄가 있을 것 같지? 근데 여기 이렇게 써 있어요.
네.
전도사님 읽어줄게요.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성령님은 우리 마음에 한번 들어오시면 절대로 떠나지 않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 사람들도 지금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를 구원하실 예수님, 우리가 기다리고 있어요.
아니, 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어서 오세요. 저희와 함께 천국에 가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뭐야 이거? 하나님 나라의 왕자님, 공주님이 되는 거야. 이렇게 멋있게. 얘들아 너무 멋있지?
아, 왜 그래.
네.
천국은 다 뭘로 돼 있다 그랬어?
그!
안 돼.
황금으로 돼 있고 멋진 진주들도 있고 보석들도 있고 너무너무 멋진 곳인데 거기서 이렇게 멋있게 하나님의 자녀 왕자님 공주님으로 살 수 있는 거야.
다이아몬드요. 선생님, 우리 메달만 만져요, 메달.
얘들아. 그래, 우리 그래서 오늘 이렇게 기도할 건데요. 우리 동생들은 빨리 자랐으면 좋겠지. 얘들아, 동생들도 빨리 자라길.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laughs> 예, 스물스물 어디 걸어가네. 자, 우리 앉아서 우리 예쁘게 기도하자, 얘들아.
어.
동생들 이렇게 이해해줄 수 있지, 얘들아?
네, 전 이해.
그래, 우리 하준이도 그랬는데 이렇게 멋지게 컸잖아, 그치?
착하다, 하준이. 하준이 많이 컸어.
네, 옛날 전 이렇게 했는데.
맞아, 맞아. 우리 다 그랬어. 근데 이렇게 잘하고 있어요, 우리들도. 자, 우리 이제 기도하자, 얘들아.
주희도 그랬잖아요.
두 손 짝, 두 손 짝, 소리 없이 짝. 기도 준비됐나요? 전도사 기도하기 전에 놀라운 걸 보여줄게. 뒤를 돌아보세요. 저기 칭찬 스티커 보세요. 우와, 새 거 있네.
나는 알아요. 나랑
오, 그래, 잘.
그래요.
사랑이는.
오늘부터 저기에 또 차곡차곡 모아보도록 해요.
맞아요. 우린 알아요. 우리가 먼저 와가지고 도와줬잖아요. 저도 알아요.
기도 준비됐나요? 기도하되 준비된 친구들 눈 감고 고개 숙여주세요.
저 이름이 어디 있어요?
이제 기도할 거예요. 하준이 기도 준비됐니? 기도할게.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믿고 예수님을 마음에 모실 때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이 가지고 계시던 빛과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것을 감사드려요.
어, 어.
우리가 예수님의 빛을 통해서 죄가 무엇인지 알고 죄를 멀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영원한 생명을 믿고 이 땅에서 예수님을 기다리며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